이렇게 지금 음, 보통 사람들은 이런 내용의 경전을 읽으면서 어떻게 판단하냐면, 아, 이제 거짓말을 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지금 부처님이 가르쳐 주는구나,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판단을 하니까 본인들이 부처님의 이 일화, 경전에 있는 내용, 그 일화를 가지고, 가르침을 가지고 본인들이 깨우침이 안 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불법을 전법을 했기 때문에 지금 불교 불자라도 이 불자의 부처님의 가르침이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되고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적용이 됐다면 그 사람은 정말 삶 속에서 해탈을 경험할 수 있어요. 행복하고 자유롭고. 부처님 법이 팔만 사천 가지가 아니란 말이에요. 종류가 그렇게 수만 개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에 한 종류밖에 없어요. 부처님의 가르침은. 한 종류밖에 없어. 뭐 천칠백 선가에서 천칠백 공안, 뭐 천칠백 개도 넘죠. 몇천 개가 되는 걸 그걸 이제 추려놓은 게 천칠백 공안인데, 그 중에 한 공안만 타파하면 제대로 보면 나머지가 다 하나로 회통한다, 이제 이런 말이 있거든요. 음. 그와 같은 원리죠. 그러니까 제가 이 방송의 특성이 뭐라 그랬어요? 뭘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고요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뭘 이렇게 특이한 거를 이렇게 자꾸 의문을 제기하고 이러니까는 뭐, 어, 남들이 가르쳐 주지 않은 걸 가르쳐 준다고 여러분이 또 판단할지 모르는데, 천만의 말씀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지금 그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이 전혀 자기 자신을 자기 여태까지 익숙하게 항상 판단해왔던 그 생각의 의식의 패턴을 전혀 못 알아차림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이렇게 되돌리는 그런 제가 그런 유도를 하는 거지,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? 왜 이런 생각을 안 해봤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게 여러분에게 이런 생각을 또 해보세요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죠. 예, 이 저의 그 이 의도를 여러분 나름대로 조금 음, 헤아리려고 노력을 좀 해보세요.